여러분, 이 빨갛게 익은 인삼 열매 보신 적 있으신가요? 1년에 열흘가량 볼 수 있는 이채로운 풍경인데요. 요즘 이 열매가 인삼 뿌리보다 효능이 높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현석 기자입니다.
야산 밑자락에 자리 잡은 인삼밭입니다. 진녹빛 잎새 위로 붉은 열매가 송송 맺혔습니다. 10개에서 20개가량 촘촘히 올라왔습니다. 마치 오미자, 앵두와 비슷한 이 인삼 열매는 1년 중 7월 한 달 열흘가량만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씨앗용으로 남겨놓은 것을 제외하곤 모두 버렸지만 이젠 귀한 몸이 됐습니다. 인삼뿌리보다 사포닌을 포함한 유익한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효소나 차 등으로 많이 활용되기 때문입니다.
효능이 좋다고 알려져가지고 사람들이 입소문을 많이 타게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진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인삼에 대한 관심이 뿌리에서 열매로 넘어가면서 관련 식품업계 시장도 최근 몇 년 새 2,500억 원으로 커졌습니다. 한때 버려졌던 인삼 열매가 색다른 풍광 못지않게 효능 면에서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CJB 뉴스 최현석입니다.
여러분, 빨갛게 익은 인삼 열매 보신 적 있으신가요? 1년에 열흘가량 볼 수 있는 이채로운 풍경인데요. 요즘 이 열매가 인삼 뿌리보다 효능이 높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현석 기자입니다.
야산 밑자락에 자리 잡은 인삼밭입니다. 진녹빛 잎새 위로 붉은 열매가 송송 맺혔습니다. 10개에서 20개가량 촘촘히 올라왔습니다. 마치 오미자, 앵두와 비슷한 이 인삼 열매는 1년 중 7월 한 달 열흘가량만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씨앗용으로 남겨놓은 것을 제외하곤 모두 버렸지만 이젠 귀한 몸이 됐습니다. 인삼뿌리보다 사포닌을 포함한 유익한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효소나 차 등으로 많이 활용되기 때문입니다.
효능이 좋다고 알려져가지고 사람들이 입소문을 많이 타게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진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인삼에 대한 관심이 뿌리에서 열매로 넘어가면서 관련 식품업계 시장도 최근 몇 년 새 2,500억 원으로 커졌습니다. 한때 버려졌던 인삼 열매가 색다른 풍광 못지않게 효능 면에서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CJB 뉴스 최현석입니다.